안녕하세요 여러분, 배스파이터입니다. 지금 이 영상에 보이고 있는 제품 다이와 질리언 에스브이티더블유 이천이십일 년에 나온 신상이죠. 작년 십이월 달부터 좀 기다리고 있던 베이트릴인데 이번에 구매를 해서 오늘 막 도착을 했습니다. 뭐 박스 보시면은 대체로 어느 정도 이 질리언에 대한 스펙 알아보실 수 있는데, 이번에 이제 오 점대부터 출시가 됐거든요. 오 점대는 이 파워기어 네, 가 들어가 있고, 기어비는 육 점 삼, 그 다음에 칠 점 일, 팔 점 오까지 총 네 가지의 기어비를 가지고 출시가 됐습니다. 어, 권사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십사 파운드에 뭐 한 구십 미터, 그 다음에 십육 파운드에 팔십 미터. 저는 주로 이제 십이 파운드를 쓰기 때문에 백 미터까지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네, max drag력이 오 킬로그램, 어, 베이트릴 자체 무게가 백칠십오 그램, 여덟 개 베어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국 다이와 주식회사 네, 정품을 구입을 했고요. 박스 오픈. 이거 설명서겠죠? 다이와 설명서 다 일본어로 돼 있네요. 앙케이트 등록 아이디 번호 카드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뭘 해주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취급 설명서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데 영어도 없고 다 일본어네요. 이런 부분이 조금 아쉬워요. 한국어로 된 설명서가 없다라는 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취급 설명서 뭐 보는 사람도 있고 안 보는 사람도 있겠지만 어쨌든 한국어로 돼 있는 이제 공식 수입된 제품이잖아요. 보면은 이 내수 제품에 이 보증카드 하나만 들어가 있는 게 공식 수입품이라고 보기가 사실 애매하거든요. 뭐 어쨌거나 네. 되게 심플합니다. 박스 안도 되게 뭐 허전하고 사십만 원이 넘는 제품이 맞나? 어, 싶을 정도로 뭔가 허전한데요. 제가 이거 영상 찍기 전에 아까 한번 살짝 보긴 했거든요. 살짝 보긴 했는데 이십일 질리언. 그 사진에서 보는 것보다 컴팩트해요. 첫인상이 어? 생각보다 작은데? 이런 느낌이었고, 그리고 이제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게 이십 타툴라 에스브이티더블유였는데 생각보다 컴팩트한데, 그래서 이렇게 딱 잡아보면은 파지감이 어, 생각외로 굉장히 좋습니다. 그 사진이나 영상 같은 거 보면은 좀 커 보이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막상 이렇게 실물로 보니까 크기가 아담한 것 같아요. 이번에 이제 다이와가 하이퍼 드라이브 디자인이라는 음, 그런 걸 발표를 했었잖아요. 새로워진 뭐 기어, 뭐 새로워진 클러치, 그 다음에 새로워진 이 에스브이 부스트, 이제 다이와의 어떤 기술이 한층 더 발전하고 있다, 이런 거를 이야기를 했는데, 이번에 드래그음 있어요. 좀 더 잘 들리게 하려면 가-, 네, 이거 드래그음 입고구가 생각보다 좀 크네요. 이제 타툴라에는 드래그음이 없어서 뭐 그냥 그러려니 했었는데 있으니까 더 괜찮습니다. 이 바디도 좀 더 이렇게 내구성이 좋게 바뀌었다고 하고, 어, 뭐 T-wing은 예전부터 있던 거니까. 네. 그리고 생각보다 뭔가 마감이 좀 고급지긴 해요. 드랙 같은 거 보더라도 소재가 좀 뭐 마그네슘 들어갔나? 뭐 약간 그런 느낌도 있고, 어, 핸들 노브도 보면은 이 질감이라고 해야 되나요? 근데 도색이 잘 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그런 게 좀 있습니다. 네. 릴링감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뭐 그렇게 막 와 부드럽다는 잘 모르겠어요. 다만 이 핸들 노브 이쪽 두 개, 그 다음에 안쪽 두 개 해서 제가 알기로는 총 네 개 베어링을 교체할 수 있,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안에 베어링이 아니라 그 플라스틱 이거를 이제 베어링으로 교체를 하면 조금 더 부드러운 릴링감이 만들어진다, 뭐 그런 걸 본 적이 있고, 제가 알기로는 또 그 베어링 규격이 칠사공이라고 해요. 그래서 칠사공 제가 찾아봤는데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서 이제 조만간 어, 베어링 교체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지금은 워낙 정보가 많이 나와 있어서 저도 이거를 처음에 이제 블로그에다 올렸었는데 십이월 이십구일 날 올렸거든요. 거의 뭐 한 달 이상 지난, 어, 후에야 이렇게 제가 구매를 하게 됐는데, 이번에 이제 에스브이 이 부스트가 거의 삼 세대로 왔다고 해요. 삼 세대로 왔다고 하는데, 예전에 이제 기존에 있던, 어, 에스브이 부스트 같은 경우에는 induct rotor가 이렇게 한 번만 이렇게 벌어지고 닫고 뭐 이런 식이었다고 하면은, 이번에는 그거를 이제 두 단계로 나눈 거죠. 뭐 풀 캐스팅 하면은 얘가 한 번에 확 뭐 벌어졌다가 이제 끝에 가서 조금 더 밀어줄 수 있는, 그러니까 일, 제로가 아니라 영, 일, 이 이렇게, 네, 그러니까 두 단계로 나눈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고, 그 제가 알기로는 이제 겉모양은 스티즈하고도 같은데 이 안쪽이나 이런 게 제가 스티즈하고는 좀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스티즈가 더 무게를 경량화시키기 위해서 뭐 이쪽에 구멍이 좀 뚫려 있다든지, 기존에 있던 에스브이 시리즈보다도 더 비거리가 향상이 됐다, 끝부분을 더 밀어준다, 이제 이런 이야기들이 많고, 영상 같은 거 보더라도 진짜 좀 멀리 나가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거 빨리 세팅을 해서 직접 캐스팅을 해보고 싶은데, 확실히 지금 타툴라를 보다가 질리언을 보니까 어, 아, 다르긴 다르다, 이제 이 생각이 확 들어요. 그러니까 확실히 상급 제품이구나 라는 그런 생각은 네, 겉으로 봐도 들고 안에서 이렇게 보더라도 그런 생각은 들거든요. 타툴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가성비 좋은 그런 베이트릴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이게 질리언은 네, 조금 고급스럽기도 하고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뭐 구매하시려고 해도 특히나 이제, 어, 좌핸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품절이라 구하기도 쉽지가 않죠. 저는 이제 우핸들 오 점대라서 아직 재고가 있는 데가 있더라고요. 일단은요, 이 디자인이 이쁘잖아요. 디자인이 이쁘고 색이 이쁘잖아요. 그게 다 했죠. 사실 이쁜 게 선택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주죠. 어, 다음에는 제가 이제 타툴라 가지고 와서 타툴라랑 함께 좀 비교를 해보려고 해요. 실제로 사용을 해보고요. 일단은 오늘은 어, 여기까지입니다. 이십일 질리언 간단 소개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